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르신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날씨도 무척 화창하고 또 위드 코로나로 조금 바깥 활동도 자유로워졌는데요. 여전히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위생 철저히 하셔서 음, 행복하고 또 건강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세 번째 행복 강의 시간입니다. 배려하게 만들어주는 사고의 힘에 대하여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을 따뜻하고 행복하게 하는 건 무엇이 삶을 이렇게 행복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까요? 돈이 많으면? 뭐라고요? 잘 안 들리는데? 네, 지금부터 정말 삶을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비밀에 대하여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려고 합니다. 마음을 행복하게 하는 사고의 힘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마음을 행복하는데 생각하는 힘이 마음을 행복하게 만든다? 지금부터 어르신들에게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분은 깊은 사고로 그냥 스쳐 지나가는 가볍게 흘러버리는 생각이 아니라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이 깊은 사고가 만든 행복한 마음, 그 주인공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전기회사의 사장님의 따뜻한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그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술을 익히고 또 열심히 정말 누구보다, 누구보다도 노력하면서 또 자기의 기술을 마음껏 또 업그레이드 시키고 성장시키고 이렇게 하여 조그마한 전기회사를 차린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이 사장님 어느 날 그 공단지대에 많은 예산을 들여서 또 큰 공사를 따내게 되었죠.
저희 남편도 전기에 관한 일을 하기 때문에 전기라는 건 굉장히 위험하기도 하지만 우리의 삶에 또 굉장히 편리함을 주는 음, 것이기도 하죠. 근데 공장지대에서 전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력을 주어서 공장을 돌아가게 하고 또 공장의 불을 밝히고 여러 가지 기기들을 사용하여 물건을 만들어내고 또 보관하고 또 공장에 있는 직원들의 편리를 위해서도 이 전기라는 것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어지고 있죠. 어, 이렇게 애쓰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한 이 전기회사 사장님은 이제 조그만 어떤 회사지만 자기의 회사를 가지게 되었고 또 누구보다 더 열심히 더 최선을 다해서 공장을 운영하고 거래처를 관리했습니다. 어느 정도 기반도 잡혔고 비록 규모는 대기업처럼 크지는 않았지만 기반도 잡혀서 지금처럼만 사업을 운영한다면 보다 더 윤택하고 넉넉한 미래가 보였죠. 여기에 보여지는 그림은 아주 거대한 변압기입니다. 공장에, 어, 공단지대에 공장이 하나 건설이 되어지면 그 공장 안에 필요한 많은 전기가 동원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변압기 공사나 전기를 연결시켜주는 이런 공사는 필수적으로 있어져야 되는 거죠. 어느 날 이 회사 사장님은 굉장히 큰 건의 전기공사를 따냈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공사를 본인의 전기회사가 아닌 아래 하청에 있는 이 변압기를 어, 공사하고 이설하고 또 이렇게 어, 만드는 이전, 이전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어, 하청 업체에다가 이 변압기 이설 공사를 맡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뜻하지 않게 어, 이 사장님에게 정말 갑작스러운 사고 소식이 하나 전달이 되어집니다. 다름이 아니라 하청업체에 근무하던 이 공사를 변압기를 이렇게 이전하려고 설치하던 이 어, 직원 하나가 갑자기 이 변압기가 흔들려지고 이렇게 넘어지는 이런 상황이 어, 오게 되어진 거죠.
그때 이 직원은 그 위험한 상황 속에 자신의 몸을 지키고 보호했어야만 했는데 이 변압기 공사가 아주 크고 또 여기에 이렇게 사고가 일어나면 자기에게도 피해가 와지기 때문에 어떤 생각에선지 모르겠지만 이 변압기가 넘어가는 것들을 막으려고 하다가 결국 그 거대한 무게에 견디지 못하고 변압기가 쓰러지면서 깔려서 사망하게 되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전기회사 사장님은 본인의 회사의 업체에서 이걸 진행한 게 아니라 자기네 회사에 있는 일을 다른 작은 하청 업체에게 이 일을 맡겼기 때문에 책임은 이 전기회사 사장님에게 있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들려오는 소식들이 이 하청업체는 너무 열악한 환경 또 열악한 조건에서 일을 하다 보니 조건 자체가 넉넉하지 않았고 직원의 이 갑작스런 사망에도 어떤 보상도 할 수 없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사장님은 남 모른 채 해도 그냥 하청업체의 어려움이고 또 하청업체에 그냥 당하는 어, 곤란한 상황이지 사장님은 아무런 책임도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 사장님의 마음은 그 소식을 들은, 들은 이후에 편하지가 않았던 거죠. 그 직원조차도 너무 가난하고 또 가진 것이 없어서 또 회사에서 보상조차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런 안타까운 상황 때문에 장례식조차도 치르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젊은 가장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하여 누가 뭐라 하지 않았지만 이 전기회사 사장님은 골똘히 생각하고 또 고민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어느 날 이 사장님은 아내에게 갑니다. 우리가 가진 돈이 어느 정도 있지? 아내는 갑작스럽게 남편이 우리가 가진 돈에 대하여 물어보니 깜짝 놀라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고.
남편은 이 하청업체의 젊은 가장의 이야기, 죽음에 관하여 아내에게 이야기를 하죠. 아내는 안 된다고, 우리는 이 자금이 없으면 오히려 우리 회사가 어려운 상황 속에 들어간다고. 아내는 극구 반대를 하였지만 남편의 마음속에 있는 요지부동 움직이지 않는 마음을 보며 통장을 건넸다고 합니다. 이 통장을 건너받은 사장님은 그 하청업체에 어, 그 가정에 가서 정말 이 상황들을 이야기를 하고 또 보상을 해주고 장례 절차를 치를 수 있는 모든 비용을 다 해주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하나도 여유가 남지 않게 모든 것을 다 털어서 이 사, 사고에 대한 이야, 보상을 치룬 어, 이야기가 그 공단 안에 어, 이야기거리가 되어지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공단 안에서는 이 사건이 이 전기회사의 책임은 없지만 하청업체가 너무 가진 것이 없어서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하고 어떻게 마무리가 되어질 것인지에 대하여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목을 집중하고 있었던 터이었습니다. 근데 하청업체도 아닌 그 위, 위에 속하는 이 전기회사 사장님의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많은 이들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마음이 넓은 사람이야. 마음이 따뜻한 사장님이야. 정말 신뢰를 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이야기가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장님은 자기를 먼저 생각한 마음이 아니라 자기가 손해를 보고 또 자기가 조금 이렇게 모든 것들을 밀어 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지라도 먼저 안타까운 상황에 있는 그 젊은 가장이나 또 보상을 해주고 싶지만 보상을 해줄 수 없는 하청업체를 생각하게 되었던 거죠. 젊은 가장의 죽음에 정말 아장아장 걸어가는 자녀를 둔 그 가장을 생각할 때 그냥 나를 위해서 두둑하게 배불리며 또 여윳돈을 챙겨놓는 자체가 이 사장님에게는 행복하거나 편하지 않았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장님이 넣어준, 보상해준 그 보상금으로 그 젊은 가장, 그 아내와 자식들은 남편을 잃고 아빠를 잃었지만 그 보상으로 어느 정도 삶을 지탱할 수 있고 또 장례를 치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있는 위치에 있었지만 이 전기회사 사장님의 다른 사람의 마음을 돌아보고 보듬는 이 일은 모든 공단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얼마 몇 년 지나서 우리나라의 아이엠에프가 오기 시작했는데요. 모든 공단 안에 건물들이 세워지고 새로운 공장이 들어올 때마다 이 전기회사의 사장님, 이 이야기, 또 그가 지킨 사람들을 돌아보고 보듬는 이 마음은 그 공단 안에 소문이 자자하게 퍼져 있어서 사람들이 공단 안에 건물을 지을 때마다 전기공사 또 이슬공사 모든 필요한 전기에 관련된 공사는 이 회사에게 부탁을 드렸다고 합니다. 이 회사 사장님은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에도 정말 그 회사는 일이 끊어지지 않고 든든하게 일들을 해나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보상을 해줄 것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의 이익을 생각하는 마음이 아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먼저 돌아보고 보듬고 생각하, 생각하는 그 사고하는 그 마음이 결국은 이 전기회사 사장님에게 정말 생각지 못했던 일거리와 또 아이엠에프 때 모든 회사들이 쓰러지고 망했지만 이 회사만큼은 큰 기업 엘지나 이런 대기업에서 이 회사를 믿고, 아, 저 사장님은 신임할 수 있다. 저 사장님은 어떤 일을 맡겨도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고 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고 살피고 또 자기의 어떤 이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이익과 마음을 더 살피는 사람으로 인정을 받아 아이엠에프 상황 속에서도 그 회사는 굉장히 튼튼하게 또 날로 날로 커갔다는, 어, 이야기를 전해들었습니다.
오늘 어르신들과 같이 자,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삶을 더 행복하게, 또 삶을 훨씬 더 따뜻하게, 내 주변이 훈훈하게 만들면서 살 수 있는 그 방법이 오늘 이 전기회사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깊은 사고. 우리는 나를 먼저 챙기고 나의 이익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나에게 손해가 오거나 또 나에게 불이익이 오는 것은 정말 싫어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어찌 되든지 간에 나만, 나만 편하고 나만 행복하고 나만 따뜻하면 된다고 하는 그런 나만을 생각하는 나 중심적인 생각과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어느샌가 가득 채워져 있고 또 우리의 사회, 또 우리의 생활, 우리 주변에 많은 그런 마음을 가진 이들이 많아져서 다른 사람의 어려움, 또 다른 사람의 입장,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할 수 있는 이런 사고하는 기능이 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전기회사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행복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는 거지? 내 삶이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데 그 행복하기 위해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을 사람들은 찾고자 하지만 그 비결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또 그 사람의 마음을 살피려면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런 내 입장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상황을 먼저 살피고 생각하는 이 사고하는 이 마음이 결국은 나의 이익이 아닌 다른 이의 이익과 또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것이 아닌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 사람의 어려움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이 마음이 결국은 스스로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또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생각만, 자기만 생각하는 일차적 사고가 아닌 주변 사람들을 살피고 보듬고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입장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이런 사고는 나만을 생각하는 일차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주변의 마음을 살피고 보듬는 이차적 깊은 사고가 오히려 나 자신을 더 훨씬 더 행복하고 또 더 발전되게 만든다는 사실을 어, 이야기 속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사고하는 사람은 보통 사람들이 하지 않은 일들을 하게 되죠. 오늘은 전기회사 사장님의 이야기를 했지만 보통의 기업을 운영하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고 그게 거쳐버리지. 그 하청업체 젊은 가장의 정말 장례도 치르지 못한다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에 또 자기의 있는 재산을 전 재산을 다 털어서 보상을 하는 일은 좀처럼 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사고하는 깊은 사고를 가진 이 마음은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반 사람들이 하지 않은 일들을 하게 만들죠. 결국은 그 일이 아이엠에프가 될 때 내가 내 자신의 이익을 내가 붙들고 챙겼을 때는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면서 조금 조금 사업을 넓혀가는 그런 단계에 머물렀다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챙기고 입장을 생각하는 그 깊은 사고를 통하여 비록 정말 큰 기업은 아니었지만 전 재산을 털어서 그 보상을 한 그 일이 결국 남을 위하는 일 같지만 그 일을 통해서 저 사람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평판을 얻게 되었고 큰 대기업에서 뭔가 일을 맡길 때 어마어마한 금액의 수주를 하게 될 때 신뢰를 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업체에게 일을 맡기고자 하는데 결국은 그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이 깊은 사고가 오히려 그 사장님이 신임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입증해주는 결과가 되어졌고 그 일을 계기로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타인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계기로 오히려 이 전기회사는 아주 크게 정말 큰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내 이익, 내 눈앞에 닥쳐진 그것을 챙기는 것이 나에게 더 행복을 가져다 줄 것 같지만 나만이 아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또 다른 사람의 입장을 깊이 생각하고 보듬는 이 깊은 사고가 우리의 삶을, 나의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어르신들, 저와 어르신들 남은 시간 동안 이 전기회사 사장님이 깊은 사고를 한 것처럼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건 이 사고하는 힘에서 당장 눈앞에 있는 이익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 또 다른 사람을 돌아보고 보듬을 수 있는 그 생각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삶에서 그런 삶을 또 실천하는, 그래서 더 행복한 나머지 여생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